사실 부탁이 있는데요. 그 전에 차를 내와도 될까요? 그래, 좋아. 방금 됐다 이랬어. 고마워요. 책 읽는 데는 따뜻한 차 한 잔만. 어디 보자. 유리는 일어나 벽장 앞으로 갔다. 난 유리가 선반에서 작은 물 주전자를 찾는 것을 지켜보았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겠어요? 응. 이걸 선생님 책상에 꽂고 올 테니 그때까지 물을 받으러 가죠. 유리는 내 앞을 지나 탁상 위에 주전자를 올려놨다. 나는 간단하게 유리의 행동을 지켜봤다. 놀랍게도 유리의 행동까지는 평소 유리의 말투와는 정반대였다. 특히나 유리의 긴 다리 때문인지 유리는 우아하고 성숙해 보였다. 좋아요. 주전자 좀 건네주시겠어요? 금방 다녀올게요.
저 같이 가도 돼?
괜찮아요. 여기 계세요. 얼마 안 걸려요. 주전자를 들고 유리는 급하게 교실을 나갔다. 아, 또 유리가 널 혼자 둔 거야?
아니야, 이번엔 그렇지 않아. 주전자에 물을 채우러 나갔어.
아하, 알겠어. 오해해서 미안해. 뭐지 도대체? 십 분이 지났다. 얼마 안 걸릴 거라고 했는데 뭔가 문제라도 생긴 걸까? 마냥 기다리기도 지루해서 유리를 따라 나가기로 마음먹었다. 제발 나가지 마. 어디 보자. 유리가 있을 만한 곳, 가장 상식적인 곳은 수도가겠지. 난 복도를 따라 쭉 걸어갔다. 아, 내 상상했던 거 그대로야. 아. 하, 구석에서 나는 소리인가? 숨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이게, 아, 내가 상상했, <laughs> 내 좀 이런 거 좀 보면 알잖아요. 뭘 십 분이 지나도 안 오는 이유가 뭐겠어. 물에다 뭘 넣으려고 까지만 말할게요. 하, 유리? 아, 자해한 거 봐. 음? 아, 진짜 <laughs> 못 해먹겠네. 스발. 기다려주셔서 고마워요. 설씨 우롱차 좋아하세요?
어, 음. 뭐든 괜찮아.
알겠어요. 유리는 물의 온도를 백 도로 맞췄다. 자, 이제 찻주전자를 가져올 시간이네요.
정말 성의를 다하는구나.
물론이죠. 나, 남한테 차를 끓여줄 때는 하나라도 놓치면 안 돼요.
내가 차 매니아가 아니어도.
후, 그렇다면 더 감명받으시겠네요.
음, 그럴 것 같네. <laughs>
유리는 잔에 물을 붓고 찻잎을 우리기 시작했다. 조용히 콧노래까지 부르기 시작했다.
기분 좋아 보이네.
그런가요? 그냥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리고 알아주길 바랬어요. 생각해봤는데 자기 자신을 좀 더 표현해야겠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니니까요. 당신이 곁에 있을 때는 말이에요.
어, 그, 그걸 좋네. 너무 무리하지는 마.
솔, 솔씨는 항상 제 걱정을 해주시네요. <laughs> 거의 짐승. 정말 사랑스러워요.
어, 그건.
농담하는 것 같지가 않다. 이렇게까지 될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유리는 각각의 차에 차, 차를 따랐다. 솔씨, 부탁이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오늘은 바닥에 앉는 게 어때요?
응? 갑자기 왜?
등에 무리가 덜 가거든요. 책상에 앉아서 읽는 것보다 벽에 등을 기대고 앉아서 읽는 게 더 좋아요.
어, 고멘 고멘. <laughs> 몰랐어.
괜찮아요. 요새 등이 자주 아파서 관리하는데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응? 그래? 왜 그럴까나?
왜냐하면 제, 아, 제, 제, 자, 자세?
하긴 항상 웅크리고 앉아있으니까.
네, 네. 제, 제 독서 자세가 진짜 나쁘거든요. 그래서 바닥에 앉자고 얘기한 거예요.
어, 아까 같아요. <laughs> 책 좀 가져올게.
난 책을 가- 찾으러 가방을 뒤졌다.
아, 초콜릿도 있었지?
작은 초콜릿 가방이다. 차랑 잘 어울릴 것 같아 가져왔다. 유린 나는, 나, 유리랑 나는 벽을 등지고 앉았다. 우리는 저번에 그랬던 것처럼 서로의 책 양쪽을, 양쪽 부분을 잡고 있었다. 딱 한 가지만 빼고 서로의 거리가 굉장히 가깝다는 것. 잘 안 보이는데. 유리는 어깨가 닿을 때까지 내 옆으로 왔다. 이러면 어떻게 집중을 하겠어? 유리는 항상 귀엽지만 가끔씩 주체가 안 될 정도로 부주의해. 솔직히 여기. 유리는 찻잔을 건네주었다. 난 책을 들고 있지 않은 손으로 찻잔을 들었고 결국 더 집중하기 힘들게 됐다. 실수로 가슴을 건드리기라도 했다간. 반면 유리는 아무것도 모르는 듯다. 어? 뒤에 그림 바뀌었네요? 아까 자살하고 있던 그림이었는데 이번에는 원래대로 돌아왔죠? 유리의 표정으로 보아 책 이외의 것은 보이지 않는 듯했다. 난 내 모든 집중력을 끌어모아 책을 읽는 데 쏟아부었다. 몇 분 후 조금씩 편안해지기 시작했다. 난 다리 사이에 찻잔을 놓고 초콜릿 포장지를 만지작거렸다. 아, 뒷북이에요? 죄송합니다. <laughs>
고멘 고멘. <laughs>
포장지를 열기 위해 난 책에서 손, 손을 놨다.
먹고 싶은 만큼 먹어도 돼.
까, 그건 괜찮아요.
응? 괜찮아?
제가 초콜릿을 만지면 책에 자국이 남을 테니까요.
오, 그런데 거기까지 미처 생각 못했네. 미안.
사과하실 필요 없어요. 전 그냥 책을 들고 있을게요.
진짜?
물론이죠. 시진 잘 뽑았다. 이건 좀 잘했네. 유리는 양손으로 책을 펼쳤다. 유리가 책을 들고 있어서 난 읽는 데에 불편함은 없었다. 그 결과 유리의 왼팔이 내 다리에 닿고 있었다.
음, <laughs> 이러면
유리는 이미 책을 읽는데 정신이 팔려있다. 난 초콜릿 한 조각을 입에 던져 넣었다. 그리고 다른 조각은 유리에게 줘야겠지. 유리는 책에서 눈을 떼지 않고 있었다. 가만히 입을 닫고 있었다. 그렇다고 여기서 멈출 순 없지. 난 조심스레 초콜릿을 유리의 입에, 입술에 가져다 댔다. 그러자 유리는 무의식적으로 초콜릿을 물었다. 에? 유리의 표정이 갑자기 흔들리기 시작했다. 어, 방금, 저, 저 방금... 유리는 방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모르겠다는 눈빛으로 날 바라봤다. 흑발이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내다지. 어, 어, 음, 솔씨.
미안. 그런 짓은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아, 유리의 숨이 거칠어지기 시작했다. 저, 저, 더는, 솔씨. 갑자기 유리는 내 팔을 온 힘을 다해 붙잡았고 갑자기 내 위에 올라탔다. 내 찻잔은 굴러갔다. 솔씨, 제 심장이, 제 심장이 두근거리기 멈추지 않아요, 솔씨. 진정할 수가 없어요. 이제 아무것도 집중할 수가 없어요. 느낄 수 있나요, 솔씨? 유리는 갑자기 내 손을 자신의 가슴에 갖다 댔다. 왜 이럴까요? 정신을 잃는 기분이에요. 멈출 수 없어요. 책 같은 건 이제 와서 필요 없어요. 전 그냥 당신만 보고 싶어요.
예, 눈 보소.
저기 눈님 저거 이거 성형을 조금 잘못하신 것 같은데. 눈동자 굴러가는 소리 봐라. 하, 아, 예, 어, 아, 어, 아, 나. 아, 빡치네 갑자기. 아, 아, 나 입새. 저기요, 모니카님. 아니 눈치 없나? 저기요? 아, 네, 아, 잠깐, 나 지금 뭐, 아, 씨, 아, 나. 야, 너가 흑막이야, 그냥. 너가 흑막이야. 아니, 지금, 지금. 아니, 동아리 시간에서, 어? 지금, 아니, 저기요. 지금, 아니, 모니카가 흑막입니다. 수고하십시오. 아니.
아, 얘부터 빨리 처리하죠. 갑자기 화나네. 솔, 내 생각에 네가 안, 봐선 안 될 것을 본 것 같아. 너가 봐선 안 될 것을 본 거야. 너가 와선 안 될 자리에 온 거라고. 알겠어? 너한테 이런 말 하기 싫은 나도 너한테 이런 말 하기 싫어. 아니, 지, 저기요? 유리랑 같이 있는 게 점점 위험해지고 있는, 아니, 거기 딱 그거를 그냥 하, 너랑 있을 때 흥분하는 것 같아. 그 자체는 문제가 없는데 유리는 너무 흥분하면 숨을 곳을 찾아서 주머니 칼로 자해를 하거든. 그거 좀 정신적으로 문제 있지 않아? 무슨 컬렉션이 있는 것처럼 매일 다른 칼로 가져온다니까? 내가 보기엔 우울해서 자해하는 것 같지 않아. 그냥 기분 좋아지려고 하는 것 같아. 아마도 막 성적인 것일 수도. 근데 문제는 네가 그렇게 만들었다는 거야. 그래도 네 잘못이란 건 아니야. 그래서 너한테 말해주고 싶었어. 그러니까 네가 조금만 유리와 거리를 둔다면 아마 그게 유리한테도 좋을 것 같아. 그런 동안 부끄러워하지 말고 나랑 있자. 그러니까 너의 본론은 나랑 하고 싶다. 나랑 하자 유리가 아니라 이거죠. 간단히 얘기해서 난 적어도 내 부원들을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 알고 있으니까. 어찌됐건 난 이 시 쓰는데 진짜 노력, 진짜 노력했거든. 그러니까 이게 음 효과적이었으면 좋겠다. 여기. 와, 정말 노력하셨군요. 정말 정말 잘하셨어요. 제가 읽을 수 있겠네요. 자, 한번 읽어봅시다. 초록, 초록, 빨강, 초록, 빨강, 초록, 빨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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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인보우, 초록, 빨강. 와, 정말 읽을 수 있겠다. 너무 감동적이야. <laughs> 눈물이 나는걸. 음, 글쎄 이 시를 쓰는데 어, 좀 망친 것 같네. 난 그냥 신경 쓰지 마. 그냥 넘어가자. 그래, 좋은 생각이야. 자, 다음은 유리에게 먼저 하고. 드디어 아, 유리는 내 시를 자기 얼굴에 갖다 대고 심호흡을 했다. 아, 어, 어, 예. 아, 마음에 들어요. 전부 마음에 들어요. 솔, 이거 집에 가져가고 싶은데 그래도 괜찮을까요? 제발요.
응, 다이조부.
아! 저한테 너무 잘해주시네요, 솔. 당신처럼 좋은 사람을 본 적 없어요. <laughs> 죽을 수도. 뭐, 물론 죽지는 않을 거지만요. 그냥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몰라서. 제가 이렇게 느끼는 건 당연한 거겠죠? 나쁘지 않죠? 그렇죠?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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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 맞죠? 유리는 내 시를 가슴에 끌어안았다. 집에 가져가서 방에 보관해둘 거예요. 내가 이 시를 가지고 있다는 걸 생각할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셨으면 좋겠네요. 잘 보관해둘게요. 읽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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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을 거예요. 그러면서 제 자신을 만질 거고요. <laughs> 일부러 종이에 베어서 당신의 피부 기름이 제 혈관을 흐르게 할 거예요. <laughs> 제 시 가져가도 좋아요. 읽고 나시면 무조건 갖고 싶을 거예요. 여기 받으세요. 저는 기다릴 수 없어요. 빨리 읽으세요.
우와, 정말 잘 썼잖아.
이건 뭐지? 노란색은? 침인가? 자, 해석해봅시다. 자, 아까는 어떤 이과 새끼가 글씨를, 시를 써서 저한테 엿을 먹이더니 이번에는 도저히 알아볼 수 없는 알파벳을 써놨네요. 뒤통수를 후드려 맞으려고. 자, 피부 기름 그럴 수 있겠네요. 이렇게 쓰다가 으 졸아가지고 <laughs> 히모티 하고 일어났더니 침이 붙어 있어가지고 모의고사 볼 때 항상 하던 거. 으, 그래서 으, 마주 써야지 <laughs> 쓰고. 야, 일본어라고요? 영, 영어 같은데요? 영어 같지 않아요? 그냥 아무거나 쓴 건가? 뭐 E D E E E D E E D D 이공이 예. 어, C C C C C C C. 별로 무섭진 않다.
마음에 드시나요? 당신을 위해서 쓴 거예요.
혹시 모르셔서 말씀드리면 그 시는 본인도 할 말이 없으니까 이러죠. 본인도 못 읽으니까, 본인도 읽을 수 없기 때문에 자기도 뭐라 표현할지 모르겠어서 그냥 막 플러스 마이너스 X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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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파 어, 베타인가 감마인가 테 이러고 있죠. 가장 중요한 건 제가 그 시에 제 냄새를 배게 했다는 점이에요. 봐요, 제가 여기서 가장 생각이 깊은 사람이죠. 어, 예, 저, 저, 저 잠깐 토하고 올 거예요. 나츠키, 가장 정상적인 나츠키. 뭐? 유리한테 네 시를 줬다고? <laughs> 진짜 극혐이다. 돼지 새끼. 너네 둘 뭔 사이야? 하, 어차피 읽고 싶지도 않았지만 나한테 보여줄 생각도 안 했다는 게 조금 빡쳐서 그래. 어, 얘한테 먼저 보내줬어야 되네. 미안하다, 나츠키. 어, 좋아, 어쨌든 너한테 내 시를 보여줘야 될 것 같네. 내가 이런 짓을 해야 한다니 진짜 싫다. 하지만 어쩔 수 없으니까 그냥 조심히 읽어, 알겠지? 다 읽으면 가도 돼. 또 이과 교수는 너 뚝배기 때린다. 어, 얘가 정상 역시. 이 얘기를 어떻게 꺼내야 할지 모르겠어. 조금 걱정되는 일이 있어서 말이야. 요, 요즘 유리가 조금 이상해. 너는 여기 온 지 며칠밖에 안 됐으니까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원래 이러던 애는 아니었거든. 항상 조용하고 점잖고 배려심 깊고 뭐 그러던 애가. 하, 진짜 부끄럽긴 한데 꼭 말을 해야겠어. 사실 나 걔가 진짜 진짜 걱정돼. 근데 내가 말 걸려고 하면 나한테 또 화낼 거 아니야. 내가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 내 생각에 네 말이라면 들어줄 거야. 왠지는 모르겠어. 그래도 뭔가 좀 해봐. 상담이라도 받는 게 어떠냐고 말이야. 난 항상 유리랑 좋은 친구가 되길 바랬어. 그리고 이런 일이 일어난다는 게 너무 가, 마, 마음이 아파. 이런 걸 인정하면 나 중에 내가 싫어질지도 모르지만 지금 당장은 상관없어. 내겐 정말 다른 방법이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좀 도와줘. 유리한테 나쁜 말이 나쁜 일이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어. 컵케이크라도 만들 만들라면 만들 테니까 제발 뭐라도 좀 해줘. 그리고 모니카, 잘 모르겠지만 걔 분명히 이 일에 대해 무시할 거야. 아니, 모른 척하길 바라는 것 같아. 그래서 걔한테는 지금 좀 화나 있어. 그래서 너한테 부탁하는 거야. 내가 이걸 썼다는 게 걸 걔가 알면 안 돼. 내가 너한테 좋은 시를 준 것처럼 해. 알았지? 부탁할게. 읽어서 고마워. 세 줄 요약을 하자면, 여러분처럼 글을 읽지 않는다면, 읽지 않는 분들이 를 위해 세 줄 요약을 하자면, 나츠키는 어, 이 상황에 대해서 조금 이상함을 느끼고 있어요. 유리가 좀 이상하다는 걸. 그리고 모니카도 이상하다는 걸 느끼고 있어요. 그리고 나츠키의 입장에서 좀 들어보니까 모니카가 다시 흑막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좀 더, 좀 더 생각이 더 깊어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니카가 왜 무시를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나는. 아까도 보니까 그 유리가 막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이랬더니 어 상관없어 하던 거 해! 막 이랬잖아요, 모니카가. 하... 잘 모르겠다. 너무 복잡한데? 음, 또 왜 이래? 생각이 바뀌었어. 네가 읽은 건 다 무시해. 이건 나츠키가 아닌 것 같은데. 발버둥 쳐봐야 소용없어. 유리가 그렇게 된 건 지 잘못이지. 내 말 들려? 솔? 네가 모니카랑 더 많은 시간을 보내면 모든 문제는 사라질 거야. 나랑 유리는 너 같은 멋진 사람이랑 있기에는 너무 끔찍해. 지금부터는 오직 모니카만 생각해. 오직 모니카만. 오직 모니카만. 오직 모니카만. 오직 모니카만. 뭐 하일 히드라입니까? 오직 모니카만. 지금 저랑 싸우자는 거죠? 자, 이 번 끝자락에서 저장했어요. 그러니까 모니카가 흑막이 맞는 것 같아요. 솔을 원해서 일단은 걔를 죽였고, 아니면은 죽음을 보채겨서 죽음을 이용해서 뭔가를 했다? 잘 모르겠다. 자, 이제 어쨌든 음... 내 성격은 아니오야. 뭐야 이것도. 어떡하라고. 요시 미나 축제 준비를 해야 할 시간이야. 잠깐 불러오기에서 이거 얘 선택해볼게요. 요시 미나. 오케이. 그냥 아니요 할게요. 나 얘 싫어. 나 죽어도 그냥 너랑은 안 사귈래. <laughs> 좋아 얘들아, 축제 준비를 해야 할 시간이야. 서둘러서 해치우자. 히히. 우. 공기가 침체되는 것은 대체로 끔찍한 일이지 곧 일어날 것을 미리 암시하는 것과도 같죠. 좀 집중 좀 하지. 난 뭐든지 팜플렛을 인쇄하고 모아놓을 거야. 나츠키, 넌 컵케이크를 만들어도 돼. 적어도 그건 잘하잖아. 으. 유리, 너는 글쎄 모르겠네. 넌 아무거나 해도 돼. 적어도 그게 도움이 된다는 전제하에. 모니카씨, 전 쓸모없지 않아요. 나도 알아. 전 제가 해야 할 일이 뭔지 알아요. 저희는 좋은 분위기에 없이 성공적인 낭송에...
알고 있네? 뭐지? 조명을 달 거예요. 어? 이번엔 솔은 날 도와줄 거야 이러는데? 잠깐만. 네가 가장 쉬운 일이잖아. 미안, 근데 일이 그렇게 됐어. 펑이나 됐네. 뭔 꿍꿍이가 있는 거야. 저, 저도 나츠키 씨랑 같은 마음이에요. 당신의 일은 딱 한 사람 분량인데 제 일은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할 정도로 힘들어요. 내 일도 그래. 뭐요? 컵케이크 말씀하시는 건가요? 하, 제발요. 잘하네. 발! 비타민 C바. 지금 네 머릿속엔 솔이랑 네 그... 저... <laughs> 같은 책밖에 없잖아. 너랑 모니카 둘 다 네 얼굴. 야, 난 아무것도 안 했어. 좋아, 그럼 네 권력을 남용한 대신 솔이 누굴 도울지 직접 결정하는 게 어때? 난 권력 남용 같은 거 안 해. 하고 있어요, 모니카 씨. 그냥 솔 씨가 결정하도록 하죠. 알았죠? 그래, 알았어. 알겠다고. 아, 솔, 네가 지금 저 둘한테 얼마나 싫증이 났는지 알아. 우리 그냥 나츠키 씨, 그 와요 같은 이 치킨 그냥 솔 씨가 정하도록 하죠. 너나 치킨 욕을 하지 않을 거야. 하, 진짜 끝날 생각을 안 하네. 그냥 편하게 골라. 알겠지? 저는 처음부터 나츠키 루트로 가기로 했기 때문에 나츠키 오, 야, 야, 오, 야, 피지컬, 야, 잠깐만, 야, 마우스가 가, 마, 모니카로 가게 해요. 보세요. 나 손 뗐어. 봐봐, 봐봐. 여기, 여기, 여기 마우스 보이죠? 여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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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강제로 블랙홀 되는 거 보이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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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 피지컬 보이냐? <laughs> 보이냐? 나, 나 이거 잘하는데? 잠깐, 내가 어떻게든 나츠키 누른다. 뒤졌다, 이 개 같은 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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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눌렀어. 다시 간다. 자, 간다. 위에서, 위에서 내려가면, 내려가면서 누를 수 있을 거야. 어, 씨발, 뭐야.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조졌어. 됐다, 됐다, 됐다. 어, 갑자기 전체 화면 돼가지고. 자, 위에서. 어, 눌렀다. 뭐야, 이거? 눈알 나오는데? 야, 내가 다른 거 눌렀다고 지금 나의 피지컬을 무시하는 거야? Like faker 같았는데? 모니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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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니카 이렇게 나오네요. 자, 여기서 일단 불러오기를 하고 모니카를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아, 야호, 날 골라줬구나. 니가 시, <laughs> 강매시켜놓고, 야, 이게 지, 장난쳐? 난 나츠키를, 나츠키 짝을 고를 거라고. 아니, 유리 말고. 어떻게든 나츠키 누른다.
됐다, 눌렀다. 알았어. 그래도 처음엔 나츠키 누르게 해줘. 알았어. 모니카 누를 테니까. 나츠키가 여기 있었죠? 대충? 여기였, 여기였죠? 여, 여기였어, 여기였어. 야호, 날 골라줬구나. 주말에 너희 집 앞에서 보자. 이 더러운 놈. 니가, 니가 내 손 이렇게 잡아가지고 에, 골라! 이렇게 해가지고 지 고르게 해놓고. 와, 인간. 어, 개빡쳤죠 지금? 나랑 씨발 지금 장난 까는 거야? 이건 공평하지 않아. 공평해 나츠키. 솔이 고른 거잖아. 정신병이 있는 게 분명합니다. 아니에요. 공평하지 않아요. 근데 아까 그 눈, 유리 눈도 아니고 나츠키 눈도 아니고 모니카 눈도 아니었어요. 누구 눈이지? 역시 우치하 가문 삼 대 인재 모니카답다. 다른 눈도 있어. 저 시공간 뭐 너머에 있는 오비토의 눈을 받아왔구나. 개구리 아니에요? 오케이. 저희한테 일을 다 맡기고는 자기는 솔씨랑 놀아나다니 부끄러운 줄 아세요. 유리, 난 너한테 아무것도 안 시켰어. 네가 네 입으로 결정한 거잖아. 너 조금 비이성적이다. 제가 비이성적이라고요? 너 배때지에 칼 꽂히고 싶어? 아! 모니카 씨, 당신이 이렇게 망상장애가 심하고 자기 입속만 차리는지 몰랐네요. 당신하고 상관없는데도 자꾸 솔씨, 저랑 솔씨를 떼어놓으려고 하시는데 뭔가 혹시 질투나시나요? 아니면 미치신 건가요? 아니면 다른 사람들한테 화풀이할 정도로 자기 자신을 싫어하시나요? 제가 제안을 하나 하죠. 그냥 자살하는 건 어때요? 당신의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될 거예요. 유리, 너 지금 좀 무서워. 나츠키, 그냥 가자. 쟤 우리랑 같이 싫은가 봐. 봐요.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죠? 전 그냥 솔씨와 잠깐이나마 얘기할 시간이 필요한 거였어요. 뭐 그렇게 할 일이 많아요? 유리는 모니카와 나츠키를 따라 문 쪽으로 간다. 저기 솔, 유리 진짜 이상하다. 그치? 모니카가 피식 웃자 유리는 모니카를 문 밖으로 밀쳐버렸다. 드디어 쑤셔! 쑤셔! 이게 내가 원하는 거였어. 솔직히 모니카랑 주말에 만날 필요 없어요. 지금 장기 자랑을 보여드릴게요. 저런 새끼 말은 듣지 마세요. 그 대신 우리 집에 오세요. 집안에서 하루 종일 단둘이 듣기만 해도 굉장하지 않나요? <laughs> 와, 진짜 저 어디가 잘못됐나봐요. 그렇죠? 그런데 그거 알아요? 이젠 신경 안 써요. 저도 맞대요. 살면서 이 정도로 기분 좋았던 적이 없어요. 그냥 당신이랑 함께 있는 거 상상하는 것 자체가 그 어떤 것보다 훨씬 좋아요. 전 당신한테 중독되었어요. 당신이랑 같은 공기를 마시지 않는다면 죽을 것 같아요. 누군가 당신을 이런 식으로 생각해준다는 게 참 기분 좋지 않나요? 평생을 당신과 함께 보내고 싶어 사, 하는 사람이 있다는 게 말이에요. 하지만 그렇게 좋다면 혹시 점점 더 끔찍한 일이 일어날 것 같은 느낌이 드시나요? 그래서 제가 처음엔 자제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젠 그 감정이 너무 커졌어요. 이젠 상관없어요, 솔. 당신한테 말해야겠어요. 저, 저는 당신을 미친 듯이 사랑해요. 마치 제 몸속 피 한 방울 한 방울이 당신의 이름을 외치고 있는 것 같아요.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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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렐리온 솔, 야스오 솔. 꺼지지, 다치지 않는 솔. 모니카가 듣고 있다고 해도 상관없어요. 제발요, 솔씨. 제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아줘요. 당신을 너무 사랑해서 훔친 당신의 팽이로 어... 어... 어, 하고 있어요. 당신의 피부를 갈라서 그 안으로 뭐 그러지 말고 그럼 두덩이 돼. 전 당신의 모든 걸 원해요. 그리고 전 당신만의 것이 될 거예요. 정말 완벽하게 멋져. 말해줘요, 솔. 저 애인이 되고 싶다고 말해줘요. 제 고백을 받아주시겠어요? 너 같으면 받아주겠냐, 이년아. <laughs> 너 같으면 아, 어떻게 하지? <clears throat> 아, 진짜 어떡하지 근데? 솔직히 받기 싫거든요. 아니, 난 나츠키가 좋아. 꺼져. <laughs> 신난다. 어, 어, 쑤셔. 어, 어. 거긴 심장.